어, 밑에만 보면 뭔가 안전하고 신기한데
이게 애들이 막 그 박하사탕이나 이런 껌 같은 걸로 착각할 수 있는데
음, 아, 음,
아래 것만 봤을 때는 그 중에, 그 중에서 가장 멋있는 건 이거라고 생각해요.
음,
이런 건 약간 그 선풍기 보이니까 시원해 보이고 어 그냥 이렇게 파란 거는 뭐 어 약간 뭐랄까 그 음, 약간 좀 시원해 보여요.
음,
그다음에 어 이런 거는 어 약간 뭔가 청 청량해 보이는 것 같아요.
음. 그 그림으로 보다.
아, 그러니까 아래 거는 거의 다 환해가지고 되게 아래 것만 보면은 되게 약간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
어, 아, 어, 어, 어,
여기 밑에만 보면 어린이들이 가장 뭐- 뭐지? 이모티콘처럼 이렇게 보이고 뒤에 보면 그냥 뭐 뭐지? 껌 같은 거 막 광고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.
이 아래쪽만 봤을 때는 이 웹툰 캐릭터처럼 이렇게 어, 재미있게 아 계속 이런 표시들이 있어서 좀 재미있고, 그리고 여기 뒤쪽에는 뭐 방콕에 뭐 서 만든 웹툰 같은 거 이렇게 보여서 좀 아이들이 좀 쉽게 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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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봤을 때는 경고 메시지가 빨간색이어서 그나마 음, 어린이들이 안 뭐지 위험한 거구나 생각할 수 있겠는데 한국 거는 막 빨간 색깔하고 막 그런 글씨가 없어서 어린이들이 뭐 위험하지 않고 아래 그림만 보면 뭐 안전하고 음, 재밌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 것 같아요.
아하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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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는 외국 글씨가 아니 외국 담배 같은 거 보면 빨강색이고 뭔가 위험해 보이고 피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위에를 안 보고 밑에만 본다고 하면 어 뭔가 시원하고 뭔가 한번 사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.
어, 아, 아,
더 피할 것 같아요.
좀 더 무서울 것 같아요.
더 무서울 것 같아?
담배를 좀 멀리 할 것 같아요.
애들이 무서워해가지고 애들이 막 관심을 안 갖고 그냥 멀리 멀리 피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광고에도 나, 많이 나오지만 어른들이 안 폈으면 좋겠어요.
요즘에 청소년들도 이런 담배를 핀단 말이에요.
음,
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부터 담배를 사려고 할 때는 좀 어른같이 보여도 신분증을 전부 다 확인할 수 있는 법 같은 게 만들어져야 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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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담배에 대한 약간 법 같은 게 더 생겨났으면 좋겠어요.